메디시티 대구의 관문, 랜드마크 상업시설. 이편한세상 동대구역 센텀스퀘어는 지하 1층부터 4층까지 계약 면적 총 2만 8천여 제곱미터 규모의 대규모 브랜드 단지 내 상업시설로 신세계백화점, KTX 동대구역, 주거타운과의 연계성이 뛰어나며 탁월한 접근성을 자랑합니다. 메디컬, F&B, 쇼핑 등 층별로 특화된 MD 구성, 새로운 약속의 장소가 될 중앙광장 등 트렌디한 설계로 집객력을 높여갑니다. 3, 4층은 메디컬 상권의 중심 이동과 의료 건강에 최적화된 입지적 장점을 살린 메디컬존으로 구성됩니다. 건강검진센터, 성형외과, 피부과, 내과, 외과, 신경정신과, 치과, 안과 등 다양한 진료 과목이 어우러져 고품격 의료의 메카로 거듭나게 될 메디컬존은 안정적인 수요의 낙수 효과로 상가 전체의 매출에 도움을 주는 것은 물론 개원하는 분들에게는 대구를 넘어 대한민국이 주목하는 광역 의료의 새로운 기회를, 찾는 분들에게는 보다 수준 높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. 지하 1층과 지상 1, 2층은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과 최신 트렌드를 이끌어갈 라이프존으로 구성됩니다. 지하 1층은 1인 가구 증가에 발맞춰 청소년, 성인까지 대상으로 한 다양한 놀거리 업종을, 지상 1층은 터미널 먹거리촌과 연계한 F&B와 리테일, 생활 밀착형 업종이 들어서며 2층은 프랜차이즈 대형 식당 및 3040이 선호하는 플래그십 스토어 업종이 도입됩니다. 즐거운 저녁과 행복한 주말이 있는 곳. 사람이 만나고 모이는 새로운 약속의 땅, 동대구. 이제 당신의 성공 투자를 약속합니다. 신세계백화점 바로 앞 프리미엄 브랜드 상업시설. 이편한세상 동대구역 센텀스퀘어 상업시설.